부산 기장군 일대 허허벌판의 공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천 년 십이월 동부산 관광단지의 부지로 계획된 장소입니다. 하지만 잇따른 개발 계획 전략의 실패로 이곳은 여전히 황무지로 남아있을 뿐입니다. 또한 지난해 십일월 롯데월드가 동부산 관광단지 테마파크 사업을 중단하여 부산 관광단지의 랜드마크 계획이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롯데월드의 갑작스러운 불참으로 위기에 도취한 부산도시공사는 롯데를 대체할 타기업과 후속 대책을 논의했지만 이 또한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처럼 부산도시공사가 곤궁에 빠진 가운데 사업을 포기한 롯데 측은 이 사태에 대해 명쾌한 입장 표명을 기피하고 있습니다. 롯데그룹은 부산시의 지역 발전을 위해 동부산 관광단지의 개발을 지속적으로 검토, 협의할 것이라고 했지만 시민들은 롯데의 모호하고 무책임한 발언에 비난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롯데 측이 왜 갑작스럽게 동부산 관광단지 개발을 좌초되도록 하고 있는지 의문으로 남은 가운데 롯데의 사직구장 네이밍 라이츠 인수 문제 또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사직구장의 네이밍 라이츠를 롯데가 헐값에 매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롯데가 사직구장의 노후 조명탑 공사를 롯데자이언츠가 책임지는 대신 사직구장의 명칭을 향후 십오 년에서 이십 년간 부산 롯데스타디움으로 전환하자는 조건을 내걸었던 것입니다. 시민들은 부산이 국내 프로야구의 빅마켓일 뿐만이 아니라 롯데자이언츠가 얻는 인기에 비해 네이밍 라이츠의 가치가 너무 낮게 산정된 것이 아니냐는 불편함을 비추고 있습니다. 타구단의 구장 네이밍 라이츠 투자 금액에 비해 롯데는 비교적 저렴한 금액으로 사직구장의 명칭 사용권을 인수하려 하여 부산시는 이 협상을 전면 재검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육 년 기아의 경우 오 년간 오억이라는 투자금을 내걸어 계약이 결렬된 전적이 있는 가운데 약 십 년이 지난 현재 시점 롯데가 십오 년간 이십억의 투자금을 제안한 것은 상식 밖의 제안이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거대한 자금을 투자해야 하는 동부산 관광단지 테마파크 계획은 포기한 반면 사직구장의 네이밍 라이츠를 헐값에 매입하려는 롯데의 이중적인 태도는 부산 시민들에게 실망을 안겨줄 뿐입니다. 롯데그룹이 시민과 함께하는 기업이라는 측면에서 최악이라고 평가받는 지금, 향후 롯데가 지역사회와 상생하는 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소비자를 최우선시하는 윤리경영을 모토로 하는 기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참여티비 뉴스 박세종입니다.